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막 그런 사람은 없어요? 꿈이 너무 많아서 곤란하다던가.
음, 그럼 이번엔 꿈이 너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안녕하세요. 영화 만드는 이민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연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여유로운 사람을 아름다워하는 이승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소셜벤처 기업인이 되고 싶은 스물한 살 이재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휴학생 김아리수입니다.
저는 아리수랑 십사 년지기 친구인 스물네 살 김시령입니다.
저는 현재 박준서라는 <laughs> 이름이고요. 이름은 박준서이고 나이는 서른 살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총 세 가지 정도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첫 번째는 이제 동영상 크리에이터, 두 번째는 이제 틱톡, 뭐 쇼츠, 릴즈와 같은 어떤 숏폼 에스엔에스 브랜딩 강사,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 틱톡 마케팅이라는 제가 책을 올해 삼월에, 이십일 년 삼월에 냈는데 그 책이 이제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어, 베스트셀러 작가로서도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단편 영화 위주로 만들었는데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라는 영화랑 갤럭시 아이즈, 그리고 최근에 애타게 찾던 그대, 곧 오늘의 초능력이라는 영화가 공개됩니다. 어, 오늘의 초능력은 강릉영화제에서 이십삼 일에 공개가 됩니다. 그 오징어 게임으로 요즘 핫한 이유미 배우가 나왔고요. 네. 어, 장르를 뭐라고 설명하기 어렵지만 어, 기본적으로 에스에프 코미디 영화입니다.
인연은 이제 제 이름이 승연이거든요. 이승연인데 승연이 이을 승에 아름다울 연자예요. 그래서 아름다움을 이어간다. 이 땅에 있는 아름다움을 이어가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어나갈 아름다움을 그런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정해두고 어, 그런 인연, 아름, 사람인의 아름다울 연 이렇게 써서 인연을 계속 이렇게 저만의 방식으로 다양한 컨텐츠로 풀어나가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중학생 때부터 크리에이터와 관련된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은 어, 세 가지의 사업체와 그리고 한 개의 비영리법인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되게 그냥 무작정 돈을 많이 버는 게 그게 행복이 되고 그게 제 꿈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살다 보니까 그 돈과 행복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비례하지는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 그래서 그걸 찾는 과정을 지금 하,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결국 그 제가 좋아하는 거에서 제가 나름 인정받는 게 지금은 제 꿈입니다.
어, 저는 아리수랑 좀 반대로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왜냐면 그 돈이 있어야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제 마음의 크기만큼 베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돈을 많이 버는 게 지금은 제 꿈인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저도 기업인인 만큼 제 회사를 상장시키는 것이 목표고요. 근데 그 상장을 시키는 게 단순히 이제 영리 추구만을 위한 그런 상장이 아니고 제가 이제 하는 일을 통해서 사회에 좀 소셜 임팩트를 끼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보고 싶습니다.
꿈은 동력이 아닐까 싶어요. 동력 혹은 연료? 이렇게 계속 살아가기 위한 그런 기본적으로 필요한 에너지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꿈 자체는 어, 많은 수식어를 갖기보다는 긴 인생을 즐길 수 있는 하나의 장치라고 생각해요.
어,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목표가 뚜렷해야 뭐 삶의 원동력이 된다라는 말을 저는 그 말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 그거 같은 취지로 꿈 같은 경우도 내 목표가 될 수 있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꿈들이 소박한 것에부터 좀 굉장히 구체적인 거, 좀 멀리 있는 추상적인 것까지 여러 가지 꿈을 세워둔다라고 한다면 이 역시 좀 내가 사는 데 있어서 그 한 가지가 또 원동력이 되고 그 사소한 꿈 하나가 이루어졌을 때 그 성취감을 맛보게 되면은 내가 또 사는 데 있어서 굉장히 또 이 살만한 맛이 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되기 때문에 꿈은 많은 게 좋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밸런스가 중요한데요. 이렇게 작은 꿈들 여러 개 그리고 큰 꿈 한두 개 정도로 이렇게 조화롭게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작은 꿈 구십 개, 큰 꿈 한두 개 이렇게 안 될까요? <laughs> 큰 꿈이 있어야 어떤 방향성을 놓고 갈 수 있고, 그리고 큰 꿈만 있으면은 이게 유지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앞에 있는 작은 꿈들을 밟고 가다 보면은 큰 꿈에 도달할 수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를 고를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큰 꿈 열 개를 꾸다 보면 작은 꿈 백 개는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큰 꿈 열 개를 계속해서 꾸다 보면 배울 것도 많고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어, 내가 준비해야 할 것도 많고 또 그런 것들이 작은 꿈이 되는 거 아닐까요?
나이를 정하긴 좀 그렇고 내가 원하는 게 생기는 그 자아가 생기는 그 순간부터 꿈을 꿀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애기여도 나 오늘 뭐 이게 먹고 싶다거나 이 간식이 먹고 싶다거나 하는 순간부터 꿈을 꿀 수 있고 죽기 직전에 임종의 순간까지도 죽기 전에 뭐 뭐가 먹고 싶다는 식으로 그렇게 짜잘한 꿈을 꿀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어가지고.
이건 저도 완전 동의하는 게 뭐 그런 나이 같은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있고 뭐 그냥 단순한 거여도 다 꿈을 꿀 수 있는 거니까 정말 나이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하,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laughs> 질문인데요. 음, 저는 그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이 문장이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 그렇게 그녀는 영영히 눈을 뜨지 않았다. <laughs> 어, 저는 아무래도, 어, 어제보다 오늘이 항상 더 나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 과거로 돌아간다고 하면 진짜 제 과거보다 더 열심히 살 자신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과거에도 충실했고 현재에도 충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만약 저에게 죽음이 온다면 다시 살고 싶지 않을 만큼 오늘 이 삶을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지만 어른일수록 꿈이 필요하지 않나. 아이일 때는 꿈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리 어, 어린 아이여도 뭐 기본적으로 꿈이 있지만 이게 나이가 들면서 혹은 자라면서 꿈이 없어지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럴수록 꿈이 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자유를 갖고 있긴 하지만 내 자유를 찾아내서 또 즐기는 건 다른 분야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한테 자유란 제가 분명 갖고 있긴 하지만 그게 어떤 건지, 또 그게 색깔이 어떤지, 또 제가 그 자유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모든 것들은 제가 찾아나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유란 이제 책임이 뒤따르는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자유라는 게 다들 아시겠지만은 어, 본인이 이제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지만 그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걸 저는 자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은 사실 굉장히 자유롭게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유롭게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 어쨌든 대학을 다닌 것도 제 선택이고 휴학을 한 것도 제 선택이고 휴학하고 일을 시작하게 된 것도 제 선택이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도 제 선택이고 제 선택이 아닌 게 없어서 다 뭐 힘, 그 과정이 다 힘들고 진짜 고통스럽기도 했었지만 어쨌든 제가 한 선택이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자유롭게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가족이 막으면은 슬쩍 비켜가고요. <laughs> 적이 막으면은 어, 밀고 지나가겠습니다. <laughs>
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항상 저한테는 제가 지금까지도 꿈을 이뤄오고 있고 또 이뤘고 또 앞으로도 이룰 테지만 항상 저한테 장애물은 있었고 분명 좌절하는 순간도 있겠지만 항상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일어나는 <laughs> 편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저에 대한, 어, 제재를 가하거나 제 꿈에 뭔가 장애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아마 조금 좌절하다가 다시 일어나서 저만의 것들 또 이뤄가려고 하지 않을까요?
말도 안 되죠. 예. 그래서 없다고 생각하는, 뭐, 아니 그냥 그런 그 질문조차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예. 똑같은 사람인데 정신적으로 내가 좀 우울하고 조금 피폐해지고 좀 힘들다 그래서 평생 꿈을 못 꾸고 꿈 꾸면 안 돼! <laughs> 그런 사람 어디 있어. 그렇잖아요. 예. 절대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저보다 더 꿈을 많이 꾸실 수 있습니다.
뭐 저는 꿈을 그 꾸는 것 자체가 뭐 누가 꾸고 사실 못 꾸고 이거를 좀 구분 짓는 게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뭐 누구나 자기가 소소한 행복 혹은 큰 꿈 이런 거를 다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누구는 꿈을 못 꾼다고 생각하고 누구는 꿈을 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조금 편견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게 자신을 가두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정신적 당사자들이 꿈을 꿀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은 사회보단 주변인들의 도움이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 사회의 그런 눈길보다는 정신적 당사자들은 자기 스스로와 싸움을 또 해야 되는 거니까 주변 사람들이 북돋아주고 힘을 주는 식으로 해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사실은 뭐 힘을 준다기보다는 그냥 아무 말 없이 묵묵히 그 사람들이 문을 열고 나오고 성장하는 거를 지켜봐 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시령이랑 같은 생각이고 그래서 더 나아가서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도 결국에는 큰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좀 그런 정신적 당사자들에 대한 인식이나 그런 게 별로 긍정적이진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되게 그냥 어, 아무렇지 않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깊게 안 보는 분위기가 좀 그런 식으로 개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기들도 뭐 그런 거를 크게 자기 스스로 인식하지 않고 자기도 꿈을 꿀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분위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꿈이 없다는 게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지금 당장 꿈이 없을 수도 있고 나중에 이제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에 있어서는 너무 고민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저도 꿈을 뭐 좀 일찍 꾸고 이제 노력을 해오긴 했지만 사실 누구나 빠르게 가는 사람이 있고 느리게 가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결국에 인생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종착점이 결국에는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성공해봤자 그 인생의 행복, 느낄 수 있는 행복은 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꿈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이제 더욱 노력하시면 되지 않을까. 지금 당장 뭐 꿈이 없다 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신나게 노시고 그 다음에 꿈이 생기면 열심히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어떤 예전에 어떤 이거 좀 유명한 짤이에요. 아실 수도 있는데 어떤 예능에서 이, 이제 그 이경규 씨가 이제 그 지나가는 어디 초등학생 친구한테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라고 했어요. 어른이니까 굉장히 좋게 덕담을 해주셨는데 옆에 있던 이효리님께서 뭘 훌륭한 사람이 아무나 돼. 그, 그 멘트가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사람들 사이에서 너무 멋있다, 이효리. 예. 훌륭한 사람이 꼭 될 필요가 있나요? 음, 아무나 되면 되지. 내가 자체가 소중한데. 그 말 굉장히 또 생각이 나는데 어, 꿈이 없는 사람 행복하지 않아가 정의되지 않아요. 꿈이 없다고 해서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지만 만약에 내가 지금 굉장히 조금 불안하고 우울하고 내 삶에 만족하지 않고 난 날 사랑하지 않고 그런 분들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런 분들이시라면 저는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꿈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큰 꿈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꿈이라고 하니까 계속 너무 거창해 보이잖아요. 그거를 목표? 단어를 살짝 바꿔보셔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목표로 정도만 생각해도 그 꿈을 정말 뭐 내가 오늘 이룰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오전에 이룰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정말 작은 것부터. 습관도요. 굉장히 작은 것부터 습관을 내가 들이는 거를 익혀야 큰 습관을 익힐 수 있다고 했어요. 전 이것도 똑같다고 봐요. 작은 꿈부터, 작은 목표부터 이루고 그 성취감을 봐야 큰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니까 보고 계신다면 오늘 당장 아침에 내가 당장 이룰 수 있는 꿈은 뭐가 있을까? 목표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보시고 작은 것부터 꼭 이뤄보시면서 그 성취감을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꿈은 지금 꼭 없어도 돼. 아직 꿈꿀 시간 많잖아. 천천히 생각을 해봐.
저는 제가 꿈을 꾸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매일매일이 너무 바빴거든요. 큰 꿈만 꿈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이렇게 사소한 것도 꿈이 될 수 있다는 걸 까먹고 말이에요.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반가웠다.